주산전하 실적 나왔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소소히 들어와 줘야 되겠죠, 법이요. 어, 자, 사상 최대 실적 HMM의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조 이천억. 어, 작년보다 음, 같은 기간 어, 칠백이십 퍼센트. 야, 이런 어떤 부분은 엄청난 부분으로 레전드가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HMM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사조 백육십사억 원, 영업이익이 이조 이천칠백팔억 원가량, 실적에 대한 잭팟이 터졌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전년 동기 대비 같은 기간 작년 대비 비교해서 매출액은 백삼십삼 점 칠 퍼센트, 영업이익은 칠백십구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이런 어떤 부분 굉장하죠. 분기 기준 사상 최대를 기록하는 이런 어떤 부분은 어마어마한 어떤 부분이 그 되는 측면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는 정말 어떤 바겐세일 시간이 이제는 지나가는 어, 요런 어떤 순간들이 오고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오늘이 날씨가 많이 춥네요, 형들아. 어, 날씨의 변덕과 시세의 변덕, 어, 비슷비슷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음, 이제는 다시 HMM이 정말 어떤, 어, 더욱더 레전드가 되는 현금 보유만 십삼조 원이네. 와, 현금 두둑히 쌓아주, 아니 뭐, 어, 현금 두둑히 쌓아주면 굉장히 기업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자, HMM의 이천이십이 년 보유 현금만 십삼조 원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자, 주가는 사만 팔천 원을 유지한다라는 점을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대 실적에도 해양진흥공사의 영구채 주식 전환, 글로벌 인플레이션, 소비 둔화, 이렇게 해서 육 개월간 한 사십 퍼센트가량 이렇게 하락했었던, 아, 이런 어떤 얘기를 해줬고요. 어, 유럽 머스크, 어, 하팔로이드에 비해 과도한 어, 주가 하락이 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말부터 항만 적체가 점진적으로 어, 개선될 것이라는 어, 이런 어떤 얘기를 하면서 어, 스팟 운임의 조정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하지만, 어, 최근에 이엠의 일부 선사와 에스씨 운임 계약 협상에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운임에 논의 중인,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이 십삼조 팔천억, 영업이익이 칠조 천억을 전망한다. 그래서 내년 추정 보유현금만 한 십삼조 원으로 현 시가총액이, 에, 그 이상이 되는, 아, 이런 어떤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예, 나와주는, 예, 부분이 된다. 그래서 야, 현금 십삼조 원인데 보면 이런 어떤 부분이며 이 공매도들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십삼 조 있으면 뭐, 뭐 어, 형들아 이거 공매도들이 많이 많이 도망가네. 뭐, 뭐. 어 그래 공매도들 다시 오지 마. 너네들은 환영하지 못한다 보면. 어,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예, 다시 한번 좀 어, 저리 가는 어, 딴 쪽으로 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어, 많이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렇게 해서 뭐 코스피가 뭐 진척이 없네 형들아. 어, 코스피에 대한 부분 어, 연말 시즌이 되니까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다 뭐 그 가상화폐 다 가 있나 보면. 음. 요즘에 뭐 동학군들이 가상화폐에 많이 갔다는 얘기가 있던데 보면. 자, 어, 강주은행장 가상화폐 거래소 실명계좌 제휴 계획 없다는, 예, 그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음, 우리 그 재명형이 그 가상화폐 가세, 저는 진보 보수도 아닌 산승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가상화폐 과세 일 년 연기하겠다고 밝혔다. 그래서 내년 일월부터 과세를 시작해야 하지만 어, 대선 이후로 미루겠다. 정해져 있는 정부 정책을 뒤엎은 건데 이유를 소확행, 예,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 들었다. 어, 이런 어떤 부분. 야, 정말 어떤 우리 재명이 형. 국민의 삶을 바꾸, 바꾸는 작은 지만 알찬 소화핵 공항 시리즈를 발표하면서 첫 번째, 가상화폐를 일 년 늦추겠다. 어, 좀 내년 일월부터 가상화폐로 번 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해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하고 그 이상 소득을 세율로 이십이 퍼센트 매기겠다. 그러나 민주당에서는 뭐 이렇게, 어, 뭐 이, 이거는 맞긴 맞죠. 보면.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좀 좋아지는 모습, 어, 좋아질 수 있는 모습, 어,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순간들은, 어, 반드시 올 수 있다, 이점에. 에, 그렇게 해서 뭐, 어, 어이, 올라오잖아, 올라, 올라와야지. 어, 자, 보면, 어, 세역 형들, 제발, 어, 우리에게, 에, 기회를 주셔서 구조대가 정말 어떤, 어, 급등 양봉 타고, 급등 양봉 구름 타고 좀 오셔서, 어, 이렇게 해서 좀, 아, 정말 이제 다시 수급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브레이크와 브레이크에서 다시 들어올려주는, 아, 이런 어떤 패턴이 굉장히 좀 잘, 어, 나와주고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이 살펴보면요, 음, 삼백육십 월선, 어, 삼백육십 월선의, 어, 저항선을 맞다가, 음, 저항선을 맞다가 아, 주가의 하락선에서 어, 주가의 하락선에서 어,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어, 볼린저 밴드 어, 하단선, 어, 하단선에서 어, 수렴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죠. 어, 여기서 수렴하면서 어느 정도 매물을 잡으면서 어, 올려줄 수 있는. 음, 너무 뺐어 보면. 뭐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빼냐 보면. 아니 실적이 진짜 개판으로 나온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어, 제대로 안 움직이냐 보면. 어, 대한민국 주식시장 진짜 어렵네 보면. 어, 그렇게 해도 어, 힘을 내세요 보면. 음. 어, 해운업은 어, 더욱더 좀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그 굉장히 좀 많기 때문이죠 보면 형들아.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음, 요 부분 한번 볼까요? 어, 요런 어떤 부분. 자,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어, 요 부분 정말 어떤 어마어마한 얘기죠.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자, 우리가 구십칠 년 칠월 일일 주식에서 십만 달러를 투자하고 오 년 동안 묻혔다면 십만 달러가 삼십사만 천칠백이십이 달러로 될 것이다. 오, 한 세 배 가까이, 한 두세 배 가까이 올랐다. 그래서 불어났다. 그러나 그 기간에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른 달은 단 삼십 일에 불과했다. 야, 삼십 일에 불과했대요. 삼십 일. 삼십 일을 보유하지 않았다면 십만 달러는 결, 결국, 결국에는 일만, 십오만 달러밖에 안 됐을 거다. 야, 그건 세 배와 오십 퍼센트. 와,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계속 눌러 앉아 있다면 두 배가 넘는 보상을 받았을 것이다. 야, 이런 어떤 부분. 그러니까 좀, 어, 끈덕지게 좀 이, 이런 어떤, 어, 존버의 정신이 필요하다라는 아, 그런 어떤 점을, 어, 얘기해 주고 있죠. 어, 그런 어떤 상황에서 앙드레 코스토라니 형이 얘기했던, 때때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리스크를 보고, 음, 지금이라도, 어, 샀을지 검토하라. 그렇죠. 어, 얻을 수 있는 거에 대한 부분, 그래서 잃을 수 있는 거에 대한, 얻고 잃은 거에 대한, 리, 얻는 거는 어떤 그 수익, 잃은 거는 위험이죠. 어, 그런 어떤 비교를 해보면서 내가 지금이라도 역시 샀는지를 검토하라는, 음, 그런 어떤 포커스를, 어, 보셔야 하는, 예, 그런 어떤 점이 됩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HMM에 대한 부분, 어, 주가에 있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좋아지는 모습, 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의 하단선, 볼리저 밴드 상단선에서 맞고 떨어졌던 모습에서 어, 다시 한번 수급에 대한 부분이 어, 바짝 당겨줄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하락에서 바짝 당겨주면서 어, 주가가 어, 불기둥이 엄청 세게 나와주죠. 이 공매도 이게 돼 보면 어, 공매도 없는 세상에 살고 싶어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주가 이렇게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어, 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오만 천백 원에 대한 부분, 어, 그러면서 하락에 대한 부분이 나왔다가 어, 여기서 어느 정도 브레이크 걸려주고 있죠. 어, 브레이크 걸리면서 어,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예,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이런 어떤 모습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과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에 대한 부분 상단선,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형들아, 음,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음, 알카페에서 존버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